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, 하나님 왜 이러시는 건가요? 정말 날 사랑하는 건가요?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시는 건가요? 왜 나를 이렇게 밀쳐놓는 건가요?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, 내 자신 앞에 자문하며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을 때가 있나이다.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, 사랑하는 자녀들 때문에, 가족들 때문에, 자신 때문에 부르짖고 있는 우리 교우들, 그곳에 임재해 주시고 그 목소리를 들어주시고 그 상황을 목도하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. 하나님, 코로나로 너무 지친 삶을 감내하고 있어야 하는 우리 모두를 아신 하나님, 이때 우리가 잠잠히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우리 모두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사 진정으로 이 땅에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히 덮이는 날을 사모하고 몸부림치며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